여봐라. 누가 하늘에서 물을 뿌려?
흘러내리는 빗방울들을 보면서 제 마음속 모든 미움과 분노를 버리고 싶네요.
음. 음.
라고 적어주셨습니다.
음.
평소 같으면 시간인데
개 같은.
음.
카르망이라는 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
뭔가가
잘못된 것 같은데.
카르망 씨에겐 저희가 마련한 선물을.
음, 선물 따위 필요 없어! 백작, 백작! 그냥 카르망이 아니라 카르망 백작님이라고 부르라고!
아유,
그럼 그렇지.
참아야지. 어, 참아야 하는데. 그냥 이 비를 음미하면서 조용한 하루를 보내고 싶구나.
뭐? 난 그냥은 못 놔두겠어. 누구냐? 당장 나와! 나오라고!
잡으시라니까요.
어떻게 참아? 저 위에서 어떤 놈이 자꾸 나한테 물을 뿌리잖아. 아, 더러워! 이, 좋아. 더 이상 나도 어쩔 수 없다. 차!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내가 뭘 잘못했다고?
아, 더러워! 화내지 마세요, 왕자님. 누가 왕자님에게 물을 뿌리는 게 아니라 이건 비라는 거예요.
뭐, 비, 비.
바로 피할 수가 없겠지?
그 시끄럽고 지긋지긋한 놈에게서 벗어나 맛보는 이 조용한 휴식. 는 꼬마야, 비 오는 날엔 그렇게 뛰어다니면 돼요.
왜?
빗물에 젖어서 길이 미끄러워지기 때문에 그렇게 길에서 함부로 폴짝폴짝 뛰어다니다가는 넘어져서 크게 다칠 수가. 비가 오는 날 도로에서 뛰어다니는 일은 아주 아주 위험하니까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해요.
왜?
<clears throat> 아, 저, 왜냐하면 빗물 때문에 유리창이 흐려져서 차를 운전하는 어른들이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잘 볼 수가 없거든. 게다가 갑자기 도로로 휙 뛰어들면 빗길에 바퀴가 미끄러져서 차가 제대로 멈출 수가 없단다.
그리고 운전자들이 쉽게 알아보고 피할 수 있도록 눈에 잘 띄는 색깔의 옷을 입어야 안전하겠지? 우산을 쓰고 길을 걸을 때는 우산의 시야가 가려져서 지나가는 사람이나 차를 보지 못할 위험이 있으니 잘 알아들었지?
아니.
그리고 사연을 보내주신 카르망 씨는 빨리 감기가 낫기를 바랍니다.
네 엄마!